여기는 이렇게 이가 깨진 가정식집.
여기. 근데 뭐 우리나라에만 이 깨진 거가 좀 기분 나쁘다고 생각하지 외국에서는 이 깨진 게 크게 문제가 안 돼.
예민하지?
금방 나와 이렇게?
그럴까? 다른 걸 양이 적네.
밥 엄청 많이 줬어. 이거 봐. 밥이 우와. 이거 지금 거의 우리나라의 고봉밥인데?
그러니까.
다른 거 뭐 시켜야 되는 자기야?
자기가
그래요?
음.
우리나라 미역국이랑 거의 비슷한데?
아니, 좀 틀려. 이게 닭고기 국물로 해갖고 좀 틀려.
아, 우리는 소고기 국물로 하잖아.
네. 많이 짜. 이제 먹자.
그래요. 그냥
음.
간장 제육덮밥 제육볶음 같은 맛이야.
음.
간장 제육볶음. 그리고 미역국에 두부 들어있는 거는
5가지 토핑 중 하나를 고를 수 있었어.
뭐 골랐어?
두부 골랐지?
좀 짜긴 한데,
응. 닭고기 육수야?
좀 짜다.
응.
밥도 엄청 많이 주시고. 우리 하나 뭐 남았어?
응? 가지.
가지볶음?
응, 여기가 vegetarian이 좋아한대.
왜?
음식에 vegetarian 음식들이 많대.
여기가 고기가 있는데?
그러니까 고기는 아니고 안 시키고.
어우야. Eggplant?
응.
근데 맛있어 보여. 우리 좋아하잖아. 안에 고기 들어있네.
아, 그래?
고기 들어있잖아. 이거 고기 아니야? 완자인데?
그래서 비쌌구나. 어.
아, 이게 가지 안에 완자가 들어있네. Thank you.
뜨거.
맛있네.
맛있네. 아,
맛있어. 가지 안에 고기가 들어있어.
음. 양념, 이렇게 완자 같은 거.
고기, 양념된 고기. 근데 좀 갈은 고기?
음,
갈은 고기 좀 삶아가, 그지? 익혀가지고 안에 같이 들어있어서 맛있어.
음.
배경이 하얘니까 잘 보이겠지.
밥을 남기더라도 밥을 시켜야 되겠다.
그래요.
아, 그리고 여기 올 때 정말 추천이 볶음밥 시키지 마세요. 흰쌀밥.
그래, 흰쌀밥이랑 같이 먹는 게 맛있네. 가정식 백반이니까.
음. 간이 너무 센 편이라.
확실히, 어. 그리고 좀 이게 좀 짜고 이거는 간장 베이스니까 이것도 좀 짭조름하고 이것도 양념이라서 짭조름하고 해서.
자, 이거 밥도 익었어.
아, 잘 먹었다.
<clears throat> 까방.
우리 이렇게 먹고 얼마 나온 거야?
밥을 1.6만 받았어.
1.6이 뭐야?
그러니까 반 공기 받았다고.
어, 그래?
최대한 지금.
아, 그래, 토탈 얼마 나왔냐니까?
324.
어?
324. 이렇게
3, 2, 4, 30만 동이면은 3, 15,000원, 한 17,000원 정도 나온 건가?
사진 찍어줘.
잘 먹고 갑니다. 2층도 있는데 우리 1층에서 먹었어. 2층은 에어컨 있다는데 맛있네. 가정식 밥반. 베트남 가정식 백반 추천.